자, 오늘은 이베이에서 팔십구 점 구 불에 풀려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엘지 지패드 칠 점 영 LTE 버전 태블릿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게 어제 와서 저녁에 열어서 한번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봤어요. 저도 내비게이션 대용으로 쓰려고 있던 내비게이션 좀 버벅거려서 대용으로 티맵으로 쓰려고 이걸 샀는데, 어우, 퍼포먼스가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. 그냥 내비게이션으로 쓰기엔 아까운 그 정도? 그냥 일반적인 태블릿 용도로 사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엄청 헤비한 게임 같은 거 돌리는 그런 거는 좀 안 될 것 같고, 일단 씨오씨 같은 거는 굉장히 잘 돌아가요. 뭐 버벅거린다는 분들 계시던데 저는 구월인데요. 굉장히 잘 돌아가요. 버벅거리지 않고. 웹서핑도 괜찮고. 일단 저는 뭐 양품이 왔어요. 새거. 뒤에 초록색 스티커도 안 붙어있고 리퍼도 아니고 초기 액정 보호 필름도 앞뒤로 잘 붙어있고 락도 잘 풀려있고 스크래치 같은 것도 없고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저는 이 엘지 폰이나 패드를 처음 써보는데 이 노크온 기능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켜고 끄고. 아이패드만 써가지고 아이폰하고 아이폰에 이 기능 노크온 기능 넣었으면 아, 저는 정말 마음에 들 것 같은데 아쉽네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이걸 루팅을 해서 곰돌롬을 올렸어요. 그냥 쓰-, 써봤는데 원래 있던 오리지널 펌웨어 써봤는데 거의 뭐 똑같아요. 퍼포먼스나 뭐 이런 거는 똑같은데 이것저것 좀 에이티앤티용 전용 앱 같은 거 좀 지우고 하려고 루팅해서 지우면서 곰돌롬이 엄청 유명하다 그래서 올려봤는데 마음에 들어요. 일단 안투투 점수, 안투투를 한번 돌려보면 제가 한번 돌려봤어요. 만 팔천삼백삼십구 점. 뭐 한 번 더 돌리면 뭐 한 만 구천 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다시 한번 더 돌려볼까요? 이거 돌리는 사이에 구성품은 뭐 매뉴얼, 충전기, 유에스비 케이블, 아이엠이아이 스티커가 따로 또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. 뭐 그리고는 뭐 배터리도 내장형이라서 탈착 형식이 아니라서 안투투 돌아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. 그동안 아이패드 미니 레티나, 엘지 지패드 칠 점 영, 아이폰 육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이 정도? 아이패드 미니보다 조금 작아요. 이 정도? 저는 아이패드 미니 일 쓰다가 지금 투 레티나로 쓰고 있는데요. 이거 제가 손이 좀 작은 관계로 이거 한 손으로 잡기에는 조금 버거운 부담스러운 그런 게 있는데 요거 칠 인치 손에 쏙 들어와요. 그립감도 좋고 휴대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들어도 크게 부담 안, 부담스럽지 않고. 아이패드 미니 같은 경우에는 좀 일단 옆으로 좀 넓-, 넓어서 잡기가 힘든 데다가 오래 들고 있기가 조금 힘들어요. 그리고 카메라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카메라는 없다고 생각을 하라 그러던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정도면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카메라 화질도. 전면 카메라도 있는데 전면 카메라는 뭐 저는 사용을 안 하니까. 어제 좀 만져보니까 이게 내비로 쓰기에는 굉장히 아까운 것 같아서 내비로 사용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. 한 대를 더 사가지고 내비를 쓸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은 뭐 리퍼가 팔십구 점 구 불에 파-, 팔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불안하니까 일단 그냥 혹시나 새 제품이 팔십구 점 구 불에 풀릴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안투투가 다 돌아갔네요. 보면 만 팔천삼백사십이 점? 뭐 아까랑 거의 뭐 차이가 없네요. 만 구천 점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똑같네요. 그리고 요거 처음에 받으셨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여기 상단에 보면 티에프카드 슬롯이랑 유심 슬롯이 같이 있어요.
지금 현재 여기서 보이는 빈 공간은 티에프 카드 슬롯이고, 밑에 보면 여기 메탈로 쇠조각 같은 게 이렇게 약간 돌출되어 있는데 이게 유심 슬롯이에요. 저도 처음에 모르고 위에 구멍에다가 막 유심을 쑤셔 넣다가 뭔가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잘 보니까 요걸 잡아당기면 유심 슬롯이 나와요. 여기 유심을 넣고 장착을 하셔야 돼요. 인터넷 보니까 여기 모르고 막 억지로 쑤셔 넣어가지고 뭐 망가졌다는 분 글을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뒤에는 아이엠이아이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제가 가렸습니다. 그리고 국내 사백 모델하고 이 해외판 사백십 모델하고 틀린 점은 내장 메모리가 이거는 십육 기가고 국내 거는 팔 기가예요. 그리고 요건 엘티이가 되고 국내 거는 와이파이 전용. 데이터 함께 쓰기 신청해가지고 여기 꼽으셔가지고 티맵이나 뭐 이런 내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씨오씨 뭐야 씨오씨 구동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씨오씨를 지웠나 보네. <laughs> 왜 지웠지? 네, 그럼 씨오씨는 제가 다시 깔아가지고 다시 한번 씨오씨 구 홀 구동 영상 따로 올리겠습니다. 아, 요거 마음에 들어요.